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27일 전라북도의회에서 한빛원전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재설정에 따른 전북 방재대책에 대해 점검하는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현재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의 확대에도 전북의 방사능 방재 예산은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도의 방사능 방재 대책과 관련 예산 확보가 가장 시급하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는 27일 전북도의회에서 열린 한빛원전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재설정에 따른 전북 방재대책 토론회에서 도의회 환경복지위원회 최훈열 위원장이 주장했습니다. 전남의 경우 방사능 방재 예산을 살펴보면 2014년 1억 5천만 원으로 시작해 2015년 14억 5,024만 원, 2016년 21억 7,775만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그러나 전북의 경우 12년에서 15년까지 예산 편성조차 없었으며 16년은 국비 240만 원을 포함해 전체 예산이 340만 원에 불과해 전남과 비교해 형편없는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최 위원장은 최근 경주 지역의 지진으로 영광 한빛 원전 인근에 있는 전북 지역이 안전지대가 아니므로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의 확대에 따른 대비책과 예산 마련을 지금부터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K랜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 지역 초중고교와 특수학교의 안전교육을 담당하는 보건교사 배치율이 전국에서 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의당 유성엽 의원은 안전 전문 인력을 확보하고 보건교사 배치를 확대하는 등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이 지진 안전지대가 아닌 것으로 확인되면서 국민들의 재난 대비 및 대책에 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초중고등학교 내 재난 예방에 대한 교육과 훈련은 턱없이 부족한 한편 실제 재난으로 인한 환자가 발생할 경우 이에 1차적으로 대응해야 할 보건교사 인력 배치율이 현저히 낮은 실정입니다. 전북의 경우 올해 8월 말 기준으로 총 769개 초중고교학교 중 439개 교 약 57%의 학교만이 보건교사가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전국 평균이 약 70%인 것과 비교해 현저히 낮은 수치로 현행 학교보건법에서의 1개교 1인 보건교사 규정에도 맞지 않습니다. 또 공립학교의 경우 총 643개 학교 가운데 383곳만이, 사립학교는 122개 교 가운데 75개 교만이 보건교사가 배치되어 있으며 국립학교 4곳만이 규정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학생들의 건강관리는 물론이고 제대로 된 안전교육을 기대하기란 사실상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전북도교육청의 안전 분야 관련 집행금액은 105억 원으로 전국 17개 교육청 가운데 15위를 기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보건교사의 업무 범위가 단순히 기본적인 보건 업무 이외에도 재난재해 관련 안전대비 교육까지 책임지고 있어 그 역할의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전북도가 하루빨리 안전대비 교육을 실시할 전문 인력을 확보, 배치하는 등의 조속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전주 시민의 주거 안정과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 나섰습니다. 지난 27일 전주시청에서 김승수 시장을 비롯해 한국토지주택공사 전북지역 본부장 등 총 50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 협력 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 전주시가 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 관련 기관들과 함께합니다. 시는 27일 전주시청 4층 회의실에서 김승수 전주시장과 주택 관련 관계자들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 시민의 주거 안정과 주거복지 향상을 위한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참여기관들은 협약식을 통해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한 정보 공유와 정책 개선, 참여단체 간 상호 업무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날 협력을 통해 서민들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 민관 공급 주체 간의 유기적인 연계 체계를 구축하고 시민들에게 주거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민간단체에서는 서민 주거 안정과 주거복지 정책 수립을 위해 서민들의 주거 문제 파악, 의견 개진, 정책 개발에 참여키로 하는 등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를 운영하게 됩니다. 전주시 주택과장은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가 구축된 만큼 올해 안에 주거 취약계층 및 서민 주거 문제에 대한 정보 공유와 정기회의, 주민 교육을 비롯한 주거복지 정책 발굴을 위해 주거복지 포럼을 개최할 예정이다라며 민관 협력 체계를 더욱 단단히 하고 다양한 주거복지 사업 모델을 개발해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지난 23일 전라북도 부안군이 불법 소각 등으로 오염이 심한 동진면 운산마을 앞 소하천을 되살리기 위해 옛도랑 살리기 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번에 실시한 소하천 정화 활동은 부안간 도랑 살리기 운동의 일환으로 민관 군이 합동으로 정화 활동에 참여해 오염된 마을 앞 하천을 깨끗한 하천으로 복원하고자 나선 운동입니다. 이날 환경 정화 활동은 새만금 환경청과 부안군, 부안강 살리기 네트워크 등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부안군은 정화활동 외에도 마을 관련 주민을 대상으로 비점오염 저감 및 친환경 농법과 의식 개선에 대한 교육을 통해 환경오염 개선에 대한 근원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힘썼습니다. 이에 부안군 관계자는 지속적인 하천 살리기 정화 활동을 통해 죽어가는 하천을 깨끗하고 생명력 넘치는 지역 주민들의 생활 공간으로 변화해 나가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전라북도 내 신축 아파트들의 미분양 물량이 매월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북도 내 미분양 아파트는 2,518세대고 앞으로 조성될 전주 에코시티와 군산 디오션시티 등으로 인해 그 수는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공급 과잉으로 인한 미분양 문제로 부담을 느낀 일부 건설사들은 사업 승인까지 마무리한 상태에서 착공 시기를 늦추는 현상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도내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증가하고 있는데도 아파트 가격은 떨어질 줄 모르고 있습니다. 속칭 떴다방으로 불리는 무허가 부동산 불법 중개 행위 등이 부동산 투기를 부추기고 있어 아파트 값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일부 인기 아파트의 경우 모델하우스 인근에서 분양권 불법 거래 등 전매 차익을 노린 행위를 벌이고 있으며 시세 조작이나 프리미엄 형성 등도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전북의 인구가 해마다 감소해 아파트의 수요가 줄고 있는 데 반해 신축 아파트가 크게 늘면서 구도심의 공동화 현상이 가속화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분별한 아파트 공급보다는 기존 인프라가 확충돼 있는 구도심 지역의 재개발이 진행돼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라북도 순창군의 카누를 활용한 수상레저 산업 기반 조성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섬진강 일대의 수상레저 육성 산업의 일환으로 카누 체험장을 마련했습니다. 카누 체험장은 개장 20여일 만에 1,500여 명의 체험객을 맞이했습니다. 초등학생 이상의 순창군민과 관광객들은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에 현장에서 체험 신청을 하고 안전교육과 노젓는 방법을 학습한 후 1시간 동안의 무료 카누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섬진강은 유속이 빠르지 않고 수심이 낮아 카누 체험지로는 최적화돼 있고 섬진강변을 따라 펼쳐진 주변 풍경은 체험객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군민들을 대상으로 래프팅 가이드 자격증 무료 취득반을 운영하는 등 한 달여간의 교육을 통해 수상레저 산업을 이끌어 나갈 인재 육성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민간주도 카누 체험교실이 성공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만큼 이를 토대로 순창 섬진강을 수상레저 산업 중심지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